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배 자리로 불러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성령 안에서 중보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담임 목사님 치료와 회복을 위해서 온 성도님들 한마음 한뜻 돼서 간절히 구하고 있습니다. 치료하신 여호와 라파의 하나님, 순서 순서, 그 치료하는 순서 순서마다, 회복되는 순서 순서마다 주님께서 친히 주관하여 주시옵고 주님을 더 알아가는 영생의 삶을 누리는 은혜가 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다시금 하나님의 형상대로 치료하고 회복시켜 주실 하나님이심이라는 걸 믿고 기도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을 저희들에게 주시옵소서. 저희들 너무나도 연약하고 부족합니다. 쓰러지고 넘어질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고 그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 상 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믿는 절대 믿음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가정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교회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일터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부족하고 연약한 저희들 하나님의 증인으로 사용하셔서 더 큰 영광 홀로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20장 19절에서 40절 말씀 되겠습니다. 누가복음 20장 19절에서 40절 말씀 우리 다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서기관들과 대제사장들이 예수의 비유는 자기들을 가리켜 말씀하심인 줄 알고 즉시 잡고자 하되 백성을 두려워하더라. 이에 그들이 엿보다가 예수를 총독의 다스림과 권세 아래에 넘기려 하여 정탐들을 보내어 그들로 스스로 의인인 체하며 예수의 말을 책잡게 하니, 그들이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아노니 당신은 바로 말씀하시고 가르치시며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진리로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시나이다. 우리가 가이사에게 세를 바치는 것이 옳으니까 옳지 않으니까 하니, 예수께서 그 관계를 아시고 이르시되 데나리온 하나를 내게 보이라. 누구의 형상과 글이 여기 있느냐? 대답하되 가이사의 것이니이다. 이르시되 그런즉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하시니, 그들이 백성 앞에서 그의 말을 능히 책잡지 못하고 그의 대답을 놀랍게 여겨 침묵하니라.
부활이 없다고 주장하는 사두개인 중 어떤 이들이 와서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모세가 우리에게 써주시기를 만일 사람이 형이 아내를 두고 자식이 없이 죽으면 그 동생이 그 아내를 취하여 형을 위하여 상속자를 세울지니라 하였나이다. 그런데 칠형제가 있었는데 맏이가 아내를 취하였다가 자식이 없이 죽고 그 둘째와 셋째가 그를 취하고 일곱이 다 그와 같이 자식이 없이 죽고 그 후에 여자도 죽었나이다. 일곱이 다 그를 아내로 취하였으니 부활 때에 그 중에 누구의 아내가 되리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세상의 자녀들은 장가도 가고 시집도 가고 저 세상과 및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함을 얻기에 합당히 여김을 받은 자들은 장가가고 시집가는 일이 없으며 그들은 다시 죽을 수도 없나니 이는 천사와 동등이요 부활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자녀임이라. 죽은 자가 살아난다는 것은 모세도 가시나무 떨기에 관한 글에서 주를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시라고 칭하였나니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에게는 모든 사람이 살아있느니라 하시니 서기관들 어떤 이들이 말하되 선생님 잘 말씀하셨나이다 하니 그들은 아무것도 감히 더 물을 수 없음이더라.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님 말씀 앞에 섭니다. 성령 하나님, 이 말씀 깨닫게 하시옵고 지켜 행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여러분은 인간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서로 간의 소통이죠. 서로 주고받는 대화 참 중요해요. 만약에 서로 간의 소통이 안 되면 어떻게 될까요? 관계가 불편해지고 깨지기도 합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질문을 마주치게 됩니다. 만약에 지난주에 전도한 초신자로부터 성경에 관한 이런 질문을 받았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그 초신자가 이렇게 질문해요. 죽은 자 가운데서 예수님이 3일 만에 살아나셨다면서요. 물고기 2마리와 빵 5개로 몇만 명이 먹었다는데 그게 사실입니까? 그리고 죽어야 산다, 원수까지 사랑하라는데 가능합니까? 퉁명스럽게 우리가 이처럼 대답한다면 넌 그것도 모르니? 성경 읽으면 다 나와 있어. 생각해 보세요. 이렇게 우리가 대답한다면 초신자가 어떻게 생각하겠습니까? 다음 주부터 교회에서 보지 못할 것이에요.
이런 경우는요, 상상이 아닙니다. 실제적으로 일어나고 있는 사실이 되기도 해요. 먼저 은혜 받은 우리들은요, 이런 상황을 대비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우리 언행을 통해서 예수의 흔적을 보여줘야 된다는 것이죠. 예수의 모습, 예수의 마음을. 그러기 위해서는요, 날마다 말씀과 기도로 우리는 준비해야 돼요. 이런 말도 있죠. 맞는 것 같습니다. 자주 볼수록 그 상대를 닮아간다는 말 있잖아요. 그래서 부부가 서로 닮아간다는 말이 있습니다. 끼리끼리 신앙이죠. 우리 모두의 소망 무엇입니까? 예수 닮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예수님과 동행하시는 임마누엘 복을 취하고 누리시기 바랍니다. 모든 언행을 통해서요, 예수의 흔적만이 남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예수의 마음으로 예수의 흔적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에게 교활한 질문을 받습니다. 세금에 관한 문제로 예수님을 함정에 빠뜨리려고 작정을 하고 질문해요. 그들은 예수님에게 나이스하고 젠틀하게 나와서 이처럼 물어요. 선생님이여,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으니까 옳지 않으니까. 겉으로는 참 나이스한 질문처럼 보이죠. 그 속에는 불신과 조롱이 가득 차 있어요. 당시 유대 백성은요, 로마의 압제 아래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로마 황제에게 세금을 바치는 문제, 그들에게 참 민감한 그 사안이 되었어요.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으니까. 이 같은 질문은요, 정치적으로 매우 민감하고 교만한 그 덫이 있다는 것이에요. 만약에 예수님이 옳다고 대답하면 어떻게 될까요? 예수님은 매국노로 몰아서 반역자로 그들은 몰고 갈 것입니다. 예수님이 옳지 않다고 하면은 로마 제국의 법을 어기는 거죠. 고발해서 예수님은 죄인이 된다는 것이에요. 정말 그 어느 쪽도 대답하기 어려운 질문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의 관계 다 아세요. 우리 주님은요, 우리의 생각과 마음 다 아시고 감찰하시고 우리들의 일거수일투족 다 아시는 주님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요, 데나리온 하나 내게 보이라고 하시면 이처럼 대답하시죠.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쳐라. 관계를 꾸미는 그들의 질문에 예수님은 정말 지혜롭게 지혜롭게 대답하십니다. 가져온 동전에는 무엇이 써 있나요? 그려 있나요? 로마 황제의 그 얼굴의 초상과 글씨가 써 있습니다.
어린아이에게도 이해되는 완전히 예수님은 교통 정리해 주시는 주님이셨어요. 정말 어느 누구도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예수님의 멋진 대답이라는 것이죠. 이 같은 예수님의 대답에 그들은 놀라서 잠잠히 침묵해버립니다. 예수님을 잡으려고 으르렁대던 그 모습은 사라지고 완전 꼬리는 모습을 보여줘요. 여러분, 예수 닮기를 결단한 우리들입니다. 때로는 신앙의 여정에서 세상과 신앙 사이에서 갈등할 때도 만나게 돼요. 우리 이랬으면 이렇게 먼저 묵상했으면 좋겠어요. 이럴 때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무엇보다도 기독교를 박해하는 자들과 싸우면 안 돼요. 대립하면 안 됩니다. 영적으로 무지하죠, 그들. 모르잖아요. 예수님처럼 긍휼한 마음을 품어줘야 됩니다. 예수님처럼 지혜롭고 확고한 진리를 제시해야 한다는 것이죠. 세상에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중적인 책임을 갖고 있어요. 하나는 시민으로서의 의무와 하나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의무를 갖고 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무엇이 세상의 것이고 무엇이 하나님의 것인 것을 분별해야 한다는 것이죠. 성경적 가치관을 갖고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성경적 가치관이 무엇인가요? 주신 이도 하나님, 거두시는 이도 하나님이시라는 것이에요. 우리의 소속 어딘가요? 하나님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에 따라 지어진 우리는 하나님께 속한 존재라는 것이에요. 그렇다면 내 모습에서 무엇이 보여야겠습니까? 복음을 위해 산전수전 다 겪은 바울의 고백이죠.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흔적이란 헬라어로 스티그마라고 합니다. 종이 주인에게 속해 있음을 증명하는 그 도장, 낙인을 말하고 있죠. 스티그마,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 삼겹살 먹을 때 그 돼지 껍질에 글씨 써 있잖아요. 영어도 써 있고 숫자도 써 있고 그 지워지지 않는 낙인된 글씨가 스티그마라는 것이에요. 우리 몸에도 우리 형상에도 있는지 생각해 봐야 됩니다. 누가 보아도 하나님은 바울은 하나님의 사람이었어요. 예수의 흔적이 뚜렷하다는 것이죠. 우리 역시 하나님께 속한 존재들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에게는 어떤 예수의 흔적이 있으시나요? 여러분, 예수의 흔적은 나도 할 수 있습니다. 상대도 쉽게 알아볼 수 있는 예수 닮은 모든 언행이 된다는 것이에요. 우리 작은 것 하나부터 하나 둘씩 순종해가면서 나아가는 믿음이 필요하다는 것이에요. 우리를 향하신 예수님의 명령이 뭐죠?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쳐라.
우리의 마음, 우리의 시간, 우리의 재능, 우리의 물질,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 누가 주셨나요? 하나님이 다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이 거저받은 모든 것들을 누구에게 드리고 있습니까? 우리들의 모든 것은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어요. 하나님의 주권 아래서 예수의 흔적을 가지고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신다고 말씀하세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요, 거저 주신 모든 것들 하나님께 드리는 삶을 우리는 소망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두 번째 질문도 정말 만만치 않습니다. 부활에 대한 사두개인들의 질문이죠. 그들은 모세 오경만 믿고 부활, 천사, 영원 이런 것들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에요. 그들은 율법을 인용해서요, 부활을 부정하고 묵사발시키려고 합니다. 33절에 보면 일곱이 다 그를 아내로 취하였으니 부활 때 그 중에 누구의 아내가 되리이까? 7명. 레위기에 나와 있죠. 형사 취수법이라고 합니다. 형이 자식이 없이 죽으면 동생이 형수를 아내로 삼아서 후손, 대를 잇는 법이에요. 규례예요. 그들은 부활이 불합리하다는 점을 드러내려는 그 교활한 질문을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요, 다음과 같이 명확하게 그들에게 대답해요. 이 세상의 자녀들은 장가도 가고 시집도 가되 저 세상과 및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함을 얻기에 합당히 여김을 받은 자들은 장가가고 시집가는 일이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세상의 혼인제도는 내세에 적용되지 않는다고 하시죠. 그러나 우리 모두에게 단 하나의 혼인잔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누구죠? 그리스도의 순결한 신부들이에요. 신랑 되시는 예수님과 천국에서 혼인잔치를 한다는 것이죠. 얼마나 기뻐요. 그죠? 얼마나 기대됩니까? 우리 준비하는 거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이에요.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는 그 주님만을 바라보고 기대하는 그 믿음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예수님은 모세의 글을 인용해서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닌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라고 강조하시죠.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산 자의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여기서 등장하는 그 세 인물, 아브라함, 이삭, 야곱, 이 세 사람은요, 오래전에 죽은 사람 아니에요. 하지만 예수님은요, 그들을 현재 진행형으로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그들은 지금도 하나님 안에 살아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에게는 모든 사람이 살아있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요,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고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 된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분입니다. 부활 후의 생명은요, 죽음이 없고 천사와 같으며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삶이라고 그러죠. 예수님의 이 같은 답변에 그들은 아무것도 감히 더 물을 수가 없다고 말씀하세요. 여러분, 곧 부활절이 다가옵니다. 세상 사람들의 관점, Easter holiday 얼마나 좋아요. 1년에 큰 홀리데이 기간 아니에요. 어떤 분들은 1년 전부터 모든 여행을 예약하셨더라고요. 그러나 우리들은 이랬으면 좋겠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세계에 기대하고 준비해야 하면 좋겠어요. 한 치 앞도 모르는 우리 인생들이죠. 우리 모두는 언젠가는 육체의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한 번 와서 한 번 가는 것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이치가 돼요. 하지만 오늘 예수님은 분명히 선포하십니다. 하나님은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시라. 우리에게 부활은 현실이고 소망 가운데 영생을 누려야 한다는 것이죠. 부활이란 하나님의 구속사역의 완성이 돼요. 우리에게 부활신앙은 단순한 미래의 소망이 아니에요. 오늘 우리가 예수의 흔적을 가지고 살아가는 놀라운 원동력이 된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의 사명이 무엇입니까? 우리 모두는 하나님 나라의 대사예요. 대사의 직무가 뭐죠? 어떤 일을 하죠? 왕의 명령을 대신 수행하는 사람이에요. 우리는 때를 얻던지 못 얻던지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 나라의 대사들이라는 것이죠. 오늘날 주변에 보면은 죽어가는 영혼들이 참 많습니다. 더 어두운 세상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요, 하나님 안에서 우리는 살아있어요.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위해서 역사하고 계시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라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 되신다는 것이에요. 나와 함께 동행하자고. 우린 임마누엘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주와 함께 길 가는 것 얼마나 기뻐요. 우리에게 최고의 복, 임마누엘 복입니다. 부활의 소망을 가진 사람은요, 오늘, 내일, 모레 다 다르게 살아가야 돼요. 오늘도요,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삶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살리시는 말씀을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그 주님께서 말씀하실 때 그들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침묵하고 돌아섰습니다. 아버지, 누군가가 우리에게 곤란한 질문을 할 때, 어려운 질문을 할 때 우리에게 하나님을 전할 수 있는 하나님의 지혜를 주시옵소서. 저희들 너무나도 부족하고 연약합니다. 저희들의 삶 속에서 예수의 흔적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한 지체 한 지체 성령으로 기름 부어주옵고 성령으로 인쳐 주시옵소서. 아버지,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